평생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세탁을 알려드릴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지금까지 세탁에 활용되는 세제와 과탄산소다 같은 보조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염기성, 알칼리라는 것인데요. 때를 빼는 세정의 역할은 주로 염기성의 특징입니다. 간혹 어떤 분들이 과탄산소다에 그 산자가 들어있으니까 아, 이게 산성이구나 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여기서의 산은 그 산이 아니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반대로 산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초, 구연산으로 대표되는 산성인 물질들이 세탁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고 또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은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탁에 있어서 산성이 주로 사용이 되는 순간은 헹굼 과정입니다. 대표적으로 섬유유연제가 산성이죠. 산성을 이용하는 이유는 알칼리성인 세제의 성분이 옷감이 남아있으면 옷감을 뻣뻣하게 하고 또 색깔을 점점 어둡게 만들기 때문인데요. 산도를 조절해서 이를 중화하기 위한 목적이 큽니다. 간혹 식초나 구연산이 냄새 제거에 좋다고 하니까 세제에 섞어서 쓰거나 또 너무 많이 넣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요. 이는 잘못된 방법입니다. 알칼리성인 세제에 산성을 섞게 되면은 세정력을 떨어뜨리고 또 특히 섬유유연제 투입 후에 맥스선을 넘길 시에는 헹굼 과정에 들어가야 할 섬유유연제가 세탁 과정에 먼저 넘어가 버리게 되어서 섬유유연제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맹탕 세탁을 하게 됩니다. 세제의 알칼리성을 중화할 목적으로 산성을 사용하는 것이라면 헹굼 시 옷감에 남아있는 알칼리성은 미미하기 때문에 생각하시는 것보다 아주 조금만 사용하셔도 충분해요. 그렇다고 많이 써서 문제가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산성이 옷감에 남아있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산성은 알칼리성과 달리 옷감을 뻣뻣하게 하거나 색을 어둡게 하지는 않습니다. 제 말은 굳이 많이 쓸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산성을 쓸 때는 어떤 옷감의 종류와 궁합이 잘 맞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난 시간 알칼리성은 울, 실크 등 동물성 섬유와 궁합이 맞지 않다고 했어요. 산성은 단백질, 지방을 녹이는 성질이 아니기 때문에 반대로 동물성 섬유와 궁합이 잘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울, 실크 등을 세탁을 할 때 사용하는 세제는 중성 세제이지만 좀 더 안전하게 세탁을 하고자 한다면 중성 세제에 식초나 구연산을 더해서 산성 세제를 만들어 세탁한다면 세정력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좀 더 안전하게 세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산성은 면, 린넨 같은 식물성 옷감과는 궁합이 맞지 않습니다. 특히 진한 색으로 염색이 되어 있는 옷감에는 그런데요. 식물성 섬유는 알칼리성으로 염색하는 직접 염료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즉 산성일 때 물이 빠진다는 얘기로 간혹 옷에 배인 쉰내를 없애기 위해 옷을 식초물에 오래 담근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진한 색 면티라면은 이 과정에서 염색물이 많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산성의 성질은 옷에 묻은 얼룩을 제거할 때도 중요합니다. 주로 와인, 과즙, 풀물 등 식물에서 유래된 얼룩은 이른바 탄닌 얼룩이라고 하는데 산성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를 지우기 위해서는 같은 성질인 산성을 사용해야 되고요. 반대로 알칼리성을 먼저 쓰게 되면 오히려 고착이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와인, 과즙, 풀물 등 식물성 얼룩이 옷에 묻었을 때에는 알칼리성인 과탄산소다 물에 담그거나 바로 세탁기 넣지 마시고 세제와 식초 구연산을 1대1로 섞어서 탄닌 얼룩제를 만든 뒤에 이를 이용해서 얼룩 제거를 하고 나서 세탁을 해야 얼룩을 제거하기가 쉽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가정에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산성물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초는 과탄산소다만큼 가정에서 주부님들이 너무 사랑하는 만능 필수 아이템입니다. 유리나 스테인레스 표면에 물때를 끼지 않게 하는 성질이 있어서 싱크대나 화장실 청소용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세탁할 때도 식초를 종이컵 반컵 정도를 마지막 헹굼 코스에 세탁기 안에 바로 넣어주게 되면 간단하게 천연 섬유유연제 효과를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식초는 찌린내, 즉 암모니아 성분의 냄새를 중화해서 옷의 악취를 제거하기도 하고요. 뿐만 아니라 과탄산소다로 표백한 옷에 마지막에 식초를 쓰게 되면 표백이 좀 더 강하게 되는 추가적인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정전기와 섬유에 보풀이 쌓이는 걸 방지할 수도 있죠. 순비누 성분의 세제를 사용하면 옷에 비누 잔유물이 쌓여서 무늬가 생기거나 질감이 좀 뻣뻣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때 4에서 5리터 정도 물에 식초 한 컵을 넣고 세탁물을 담가준 뒤에 세탁을 하면 옷에 쌓여있는 세제 축적물이 제거가 됩니다. 이렇게 식초를 잘만 활용하면 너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세탁에 있어서 사용하는 식초가 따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아무 식초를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세탁에는 어떤 식초를 사용하면 안 될까요? 바로 우리가 식용으로 사용하는 사과식초, 현미식초 등의 이른바 첨가물이 들어간 양조식초는 세탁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시중에서 구하게 되는 이 양조식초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봅시다.
양조식초는 다른 말로 주정식초라고 합니다. 고구마나 감자, 타피오카 등으로 술을 만든 뒤에 에탄올 100%인 주정을 만들어서 물로 희석하고 여기에 발효 영양원이라는 걸 투입해서 강제적으로 초산 발효를 빠르게 진행합니다. 식초 뒷면을 보시게 되면 성분표에 발효 영양원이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진 양조 식초는 기본적으로 투명한 이른바 화이트 식초라고 합니다. 순수하게 초산만 들어있는 것이죠. 미국, 유럽에서 식용으로 판매되는 distilled white vinegar라는 건 식초가 바로 그 주정 발효 식초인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전통 식초는 곡주로 식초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곡주의 색인 노란색을 띠게 되는데요. 이런 시장의 특수성 때문에 한국 소비자들은 양조 식초도 향과 노란색이 들어간 식초를 선호합니다. 제조사는 이렇게 무색 투명한 화이트 식초에 색과 풍미를 더하기 위해서 맥아 엑기스, 사과 엑기스 등의 여러 가지 첨가물을 더해서 전통 식초 느낌을 살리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우리가 마트에서 주로 사는 현미식초, 사과식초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미식초, 사과식초 등에 들어있는 각종 엑기스 등의 첨가물들은 실상 세탁에 있어서는 전혀 필요가 없는 유기물이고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빨래의 오염원이 되게 됩니다. 특히 세탁 과정의 맨 마지막에 넣기 때문에 식초 성분은 날아갈지 몰라도 식초 첨가물은 옷감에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양적으로 미미하기 때문에 별스럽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남아있는 미량의 유기물은 세균과 곰팡이의 또 다른 먹잇감이 되어서 빨래 오염과 냄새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사실 청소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식초로 곰팡이 청소를 하게 되면 순간적으로는 잘 닦이게 되는데 이게 지속이 되지 못하고 금방 곰팡이가 올라오는 사례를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세탁과 청소에 사용하는 식초는 우리가 식용으로 사용하는 사과식초, 현미식초 대신 무색 투명한 화이트 식초, 백식초를 사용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점이 걱정이 된다면 구연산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구연산은 식초와 함께 가정에서 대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산성 물질입니다. 식초는 액체이기 때문에 바로 사용할 수 있지만 구연산은 가루여서 물에 희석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점뿐이지 성질은 비슷함으로 식초를 쓰는데 대부분의 구연산으로 대체를 해서 사용하는 것은 효과적으로 비슷한 효과를 발휘하게 돼요. 게다가 식초같이 냄새가 나지 않는 장점도 있겠네요.
구연산은 다른 말로 시트르산이라고도 합니다. 영어로 시트러스가 감귤류를 말하는데요. 구연은 한자로 레몬을 뜻합니다. 레몬, 감귤류에 많이 들어있어서 구연산 혹은 시트르산이라고 부르는데요. 실제로 구연산은 1900년대 초반까지는 레몬 주스에 구연산을 직접 추출한 방식으로 생산이 됐어요. 지금은 검은 곰팡이로 효율적으로 대량 생산하는 방법이 개발이 되어서 굉장히 저렴하게 생활용품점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연산은 산과 알칼리의 균형을 조절하기 위해서 가장 흔하게 써요. 산화 방지, 방부제 성질도 약간은 있고요. 구연산이 살균 효과까지 있는 걸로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어느 정도 정균 효과는 있지만 산화력이 강한 락스만큼의 강력한 살균 효과를 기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다만 구연산은 천연에서 유래된 물질이어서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가루로 되어 있어서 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큽니다. 특히 세탁에 있어서 섬유유연제 대신 쓰였을 때 살균도 어느 정도 되고 옷감도 부드럽게 되고 정전기 방지 기능도 있기 때문에 인공적인 향을 좋아하지 않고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섬유유연제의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어요. 구연산은 결정성의 백색 가루로 물에 아주 잘 녹습니다. 과탄산소다와 같이 뜨거운 물에 억지로 녹일 필요는 없어요. 미리 구연산수를 만들어 놓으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요. 오히려 구연산수가 시간이 하루 이틀 정도 지나게 되면은 건더기 같은 앙금이 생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미리 만들어 놓는 것보다는 쓸 때마다 조금씩 가루를 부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구연산은 천연에서 유래된 물질이어서 무조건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시지만 너무 많이 녹이게 되면은 강산성까지 되기 때문에 무턱대고 많은 양의 구연산을 녹일 때는 고무장갑 착용과 눈에 띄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우습게 보지 마세요. 구연산을 세탁에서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산도 조절입니다. 옷감에 나와 있는 알칼리성을 중화하는 목적이 가장 크기 때문에 천연이니까 좋은 거겠지 무조건 콸콸콸 넣으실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섬유유연제 칸에 20에서 한 50g 정도 양을 넣어서 사용하시면 적절하고요. 락스와 함께 사용하면 염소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절대 락스와 희석해서 사용하는 일은 없도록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세탁에서 사용하는 산성물질은 대표적으로 식초와 구연산입니다. 식초와 구연산은 섬유유연제 대신 사용할 수가 있고요. 동물성 섬유를 안전하게 세탁하기 위해서 세제와 섞을 수도 있습니다. 식물성 얼룩을 빼는 성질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식초와 구연산을 쓰는 이유는 산도 조절이기 때문에 식초 대신 구연산을, 구연산 대신 식초를 쓰는 것은 비슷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다만 사용하기 좋은 건 식초 대신 빨래에 첨가물이 없는 백식초를 사용합니다. 구연산은 냄새가 없어서 사용할 수 있지만 너무 강하게 희석하면 강산성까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건조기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